히트 발라드 왕자 에녹의 로맨틱한 청혼. 한국 가요계의 히트 발라드 왕자 에녹이 평소처럼 환한 외모와 따뜻한 미소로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분위기는 밝아졌지만 시청자들을 놀라게 한 것은 그가 매우 중요한 정보를 공유했다는 것이었다. 바로 여배우 강혜연과의 결혼 계획이었다. 에녹이 이 정보를 공개하자마자 세트장은 폭발적인 분위기에 휩싸였다. 청중들은 뜨거운 박수와 축하의 함성이 사방에 울려 퍼졌다. 엠씨는 감동을 참지 못하고 눈물을 글썽였다. 에녹은 혜원과 사귄 지 일 년이 넘었고 특별한 애정이 생겼다고 말했다. 둘 다 상대방의 따뜻함과 재능에 끌렸다고 한다. 수개월간의 연애 끝에 그들은 관계를 더 발전시키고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로 결정했다. 그러나 가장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한 것은 에녹이 생방송 도중 무릎을 꿇고 혜원에게 청혼했다는 것이었다. 에녹은 그 특별한 순간을 이렇게 회상했다. 저는 항상 혜원이 옆에 있을 때 가장 행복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와 마음이 저를 끌어당겼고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했습니다. 그의 말에 감동한 혜원은 흐느껴 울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 로맨틱한 순간은 촬영장과 수백만 명의 티비 시청자들을 그 커플의 행복의 눈물로 흠뻑 적시게 했다. 감독은 에녹과 혜원이 포옹을 하고 서로에 대한 애정을 표시하기 위해 다섯 차례 촬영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를 치며 끊임없이 축하의 환호성을 질렀다. 그날의 아침마당 프로그램은 정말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이 되었다. 에녹과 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에 대한 믿음을 심어주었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이 충격적인 발표 이후 에녹과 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미디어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 그들의 결심을 공개한 순간 사람들은 그들의 사랑과 결혼 생각에 대해 열렬히 반응했다. 에녹은 혜원과의 연애가 특별하고 의미 깊다며 말했다. 혜원 역시 에녹에게 받은 따뜻함과 정을 감사히 여긴다고 전했다. 이들은 서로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프로그램의 촬영장은 에녹이 혜원에게 청혼하는 로맨틱한 장면으로 가득 찼다. 그들의 사랑은 통쾌한 박수와 축하 소리로 충만했고 엠씨와 관객들도 그들의 행복한 결정에 감동하며 눈물을 흘렸다. 감독은 이 특별한 순간을 최대한 감상하기 위해 촬영을 중단해야 했고 에녹과 혜원은 포옹하며 서로에 대한 애정을 공개적으로 표현했다. 에녹은 혜원과의 첫 만남부터 지금까지의 소중한 순간들을 회상하며 그들의 관계가 서서히 깊어갔음을 공유했다.
혜원 역시 에녹과의 결심을 받아들이며 그들의 사랑을 표현하고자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전했다. 이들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연애 뉴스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에녹과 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행복과 사랑을 찾는 데 대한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었다. 그들의 결혼은 단지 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이 얼마나 강력하고 아름다운지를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에녹과 혜원의 결혼 발표 이후 그들은 매체와 사회적 관심의 중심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들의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와 함께 두 사람이 함께할 행복한 미래를 기대했다. 에녹은 혜원과의 첫 만남을 회상하며 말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의 눈빛에서 특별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임을 깨달았습니다. 혜원 역시 에녹에게 받은 따뜻함과 정을 감사히 여기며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특별하고 의미 깊은지를 표현했다. 이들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연애 뉴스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들의 결혼은 단지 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이 얼마나 강력하고 아름다운지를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에녹과 혜원의 결혼 발표 이후 그들은 매체와 사회적 관심의 중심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들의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와 함께 두 사람이 함께할 행복한 미래를 기대했다. 결국 에녹과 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행복과 사랑을 찾는 데 대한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었다. 그들의 결혼은 단지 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이 얼마나 강력하고 아름다운지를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에녹과 혜원의 결혼 발표 이후 그들은 매체와 사회적 관심의 중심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들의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와 함께 두 사람이 함께할 행복한 미래를 기대했다.